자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해볼 게임은 프로젝트 가텐드라고 하는 리듬 게임을 안 해본 당신도 대충 빡고실척할 수 있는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여기 로고에서부터 보시면은 Ultimate Tool Assist b h t i n g Keyboard d s t r u c t 리듬 게임이라고 적혀있죠 어떤 게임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오 블레이징 플레이밍 스파크 노래 들으래 같은 데 쓰는 방법을 알려준대. 음. 아, 그쪽 방향에 있는 키를 누르라고? 어 오른쪽. 오. 세 개. 네 개. 오. 이게 끝이라고? 오, 어, 뭐야? 어? 히트 게이지. 너무 많이 치면 저 히트 게이지가 차버린다는 것 같은데? 어, 뭔가 배수를 얻나봐. 저기 차면은. 응? 콤보가 안 올라가는데? 어? 어, 게이지가 너무 많이 올라가면 또안 되나보네. 이건 롱로트인 것 같고. 오. 밑에 초록색이 저게 체력인가 보네, 요게. 그지? 롱노트. 롱노트. 때는판적 없다. 롱노트. 롱노트, 트. 롱노트, 트. 하나 더 있어요. 옐로노트를 보세요. 아. 숫자가 써있는 만큼 쳐야 된다? 오른쪽 오렇게 오렇게 오아 다친 다음에 더칠 수가 있네 야 너는 좀왜 저래 이거 왜 이래 뭐야 와 타이 엔젤릭 랭귀지 <laughs> 뭔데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다. 그냥 6키, 8키 게임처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스코어가 점수가 좀 어지러운데요? 15428080811848952점. 뭔데? <laughs> 먼저 이런 곡을 한번 해볼까? 인터스텔라 클라우즈. 아, 이게 막 치면 저 히트가 올라가는 거고. 음, 오. 오. 이렇게 약간 팔키처럼 하면 되는 거네. 근데 이게 꼭 정해진 대로 안 쳐도 내 맘대로 쳐도 된다는 거 아니야? 오, 어? 잠깐. 그러네. 이거 한 손가락으로 할수 있는 거 아니야? 휙. 오? 아잠깐 어어어 어. 롱잡은 좀 으아 야야야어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아야 아깝게요그지 이런데서는 이제 한손가락으로 해도 되는거고 약간 저렇게 동시 나올 때만 두 손가락 해주고 음요런 느낌 뭐야 바로 오버저이 오버도즈가 있어 버리는데? 오 갑자기 익숙한 곡이 막 보여 버리는데? 오야 잠깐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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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지금 처음 면서 느낀 건데 이거 그냥 빵꺼꺼하기도 되지 않냐? 오야 잠깐만 힌트가 준내 올라가. 와! 오 o 어? <목소리> 연타로 안 쳐. 응, 릴루칠 거야. 아, 근데 이거 재밌다. 왔다 갔다 하는 거 되게 재밌는데? 우와! 어! <laughs> 약간 가변 미스부리하게 할수 있네. 음 방금 전에 뭔가 데님처럼 이렇게 나왔는데 그 파트 잘 생각해보면은 굳이 데님으로 칠 필요가 없네요. 그니까, 러 어떤 라인을 눌러도 오른쪽 왼쪽만 맞으면 되니까, 예를 들면, 은 1, 3, 2, 4처럼 나왔다 하더라도, 3, 4, 1, 2, 3, 4, 1, 2, 이렇게 누르면 되네. 방 계단 같은 거 있잖아. 이렇게 써도 돼. 어! <laughs> <오! 웃음> 아니, 줌대막 깔긴 것 같은데, 왜 98%야? 하하 <laughs> 근데 여기서 점수를 올리려면 히트게이지를 일부러 또 올려야 된다고. 아, 약간 하이리스크를 가져간 다음에 해야 되는 거구나. 오, 어, 올라갔어. 히트게이지가 한번 올라가면은... 틀리기 전까지는 안 내려가는 건가? 이게, 보이는 건 8키긴 하지만, 사실상 6키로 해도, 손해볼 게 없긴 하네요? 저 넓은 것도, 1, 3번, 4, 6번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요런 느낌. 오 야, 야, 야야야야야. <laughs> 와, 씨. 요점이야, 이게? 10조, 100조, 1000조. 18경, 이, 2,000조 점. 18.2경 점. 지금 조금 해보고 느낀 건데, 사키 더블적인 맛을 좀더 살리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그니까, 러 한쪽에 멜로디 시켜놓고, 한쪽에 드럼 시킨다든지 이런 거 있잖아. 이거를 좀더 살려가지고, 한쪽에 뭔가 멜로디가 되게 어려운 게 나오고, 드럼은 되게 단순하게 쿵짝쿵짝으로 나오고 하는 와중에, 드럼 개수만 잘 신경쓰고, 오른쪽은 그냥 트레일로 친다든지, 알아서 계단으로 친다든지 하면은, 전부 다 콤보가 이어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인식을 조금 넓게 넓게 쓰게 해가지고, 인식을 어렵게 하는 게, 파회하는 맛이 좀더 괜찮을 것 같긴 해. 보통 그 다키 게임들 시작할 때 가장 문제인 게 손가락하고 노트하고 매칭되는 그 지점이란 말이야? 근데 이 게임은 특성상 그 매칭되는 지점, 에임에 대한 점을 스킵하고 시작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다키 게임을 하면서 뭔가 처음에 있는 그 진입장벽을 스킵하고 다키 게임을 하는 기분을 낼수 있게 해주는 데는 되게 좋은 시스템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을 좀더 살리면은 뭔가 대리만족? 비슷하게 하기가 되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해. 음. 어버즈야 한번더 해볼까? 이 게임이 롱노트가 되게 꾹꾹 누르고 있어야 돼. 뒤점에 보정 같은 게 따로 없나 봐. 조금이라도 빨리 떼면은 금방 잘리는 느낌?

やだしぼうび僕がくまるものがパシンのディープ初めてかそんだけもう一つのディープ 까비. 연타를 극복한 김표집. 문제가 대부분의 구간에서 홈스 쓰는 것보다 그냥 보이는 라인대로 치는 게더 쉽다는 게 문제인 <laughs> 사실 이런 게임들은 게임의 시스템을 이용했을 때 훨씬 쉬워져야 게임의 시스템을 이용할 메리트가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라인별로 나눠져 있는 대로 내려와서 그 라인에 내가 가상의 키를 할당을 하고 치는 게 훨씬 치기 쉬워가지고 그 시스템을 이용할 메리트를 잘못 느끼겠어 비빌 때 말고는 별로 그 메리트가 안 느껴지긴 해 그게 문제야 맞아 연타, 데님 이런 류가 많이 나와가지고 공유키를 쓸 만한 메리트를 좀더 많이 늘려줘야 그래야 좀 게임이 할 만할 것 같아 지금으로서는 사실 다른 건반 게임들이랑 크게 차별화가 되는 지점을 시스템적으로 알겠는데 뭔가 딱 와닿지 않는 것 같아요 아이디어는 좋은데 아직 좀 아쉬운 듯 그런 면들이 아무튼 여기까지 프로젝트 가텐드라고 새로 나온 이 게임을 데모판을 한번 해봤는데요. 아이디어 자체는 솔직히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를 살릴 수 있는 뭔가 그 재밌는 패턴들이 많이 발굴이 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아직은 조금 아이디어 단계의 원석인 느낌? 사실 생각해 보면은 마이마이 같은 게임들도 처음 나왔을 때는 이게 그렇게 재밌나라는 생각을 주긴 했거든요. 뭔가 신선하긴 한데 그렇게 재밌나 싶었다가도 이제 어느 순간부터 패턴을 만드는 사람들이 이 게임에서만 할수 있는 재밌는 패턴들을 발굴을 하고 재밌는 모양들을 보여주고 이렇게 하면서 점점점 재미가 붙었던 사례가 분명히 있으니만큼 이 게임도 이 게임만의 시스템을 살릴 수 있는 패턴들이 많이 늘어나면은 분명히 재밌을 것 같아요. 아이디어 자체는 진짜 스타트는 너무 좋고 근데 아직까지는 조금 다듬어지지 않은 느낌인 것 같아가지고 정식판이 나오면은 그때 한번 봐야 될것 같아요 지금 판단을 내리기에는 조금 애매한 느낌이 있긴 하다 하지만 하나의 장점 연타 고자도 연타를 칠수 있는 게임이라는 거 연타 극복해볼까요? 갓핸드로? 고맙습니다 안녕